같이 큰 소리로. 둘, 하나, 둘, 셋, 셋. 자, 리듬. 쿵, 쿵, 헤이, 쿵. 한 박자 쉬고 들어가라 그랬어요. 그죠? 자, 쉴 준비. 헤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어쩌다가 한바탕 둘, 헛발치게 웃는다. 둘, 하. 그리고는 아픔을 둘, 하. 그 손에 묻는다. 올려주고, 헤이. 그저 와준 어느이 둘, 헤이. 고맙기는 하여도 둘, 헤이. 죽어도 고마는 둘, 헤이. 또 내일이 두렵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했어? 아테스야. 자, 이러고 아주 절규하듯이 불러주는 거야. 시작. 아테스야. 별로 절규 안 하네. 아, 자, 주, 부를 준비를 하려면 어떻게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 마음의 준비 안 하고, 자, 절규하듯이 부르세요. 그런데 마음의 준비 안 했어. 아, 테스 잘 안 돼. 자, 준비하듯이 준비를 하고 절규하듯이. 자, 준비됐어요?
네.
준비 지금 절규하듯이. 자, 표정 보면 알아. 눈이 반짝거리잖아. 시작. 아, 테스야. 그렇죠. 그렇게 부릅니다. 두 번째도 아, 테스야. 자, 그렇게 부릅니다. 아시겠죠? 네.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자, 여기서 음이 약간 이탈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불러봐야 된다. 다시 아테스야, 세상이 왜 이래. 자, 여기서 왜 한 박자 반이야. 그러면 좀 길게 해줘야 되겠죠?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자, 이렇게 내려갑니다. 또 한번 불러볼까요? 또 뒤에 아테스야, 헤이, 소크라테스여, 사랑은 또 왜 저래. 아시겠죠? 자, 여기도 야, 테스형 테스형 불렀는데 어? 세상이 왜 이렇게 힘들어. 그 다음에 한 번 더 절규를 하는 거야. 도대체 세상이 왜 이래, 정말 미치겠어, 나 못 살겠어, 왜 이래 할 때 거기를 더 강조해야 되겠죠? 아시겠죠?
네.
자, 갑니다. 세상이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둘, 아테스요. 하나, 둘, 소크라테스요. 사랑은 또 왜 이래. 자, 절규하듯이 정말 왜 이래 사랑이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정말 미치겠어 사람이. 어? 자, 이러고 물어봤어요. 그 다음에 뭐예요? 너 자신을 알라면. 자, 여기서 쿵 너 자신을 신을 할 때 신자는 뭐예요? 반박자죠. 그러니까 짧아. 너 자신을 알라면. 자, 알라면 거기다 동그라미 좀 묶어줘야 되죠. 자, 너 자신을 알라면 금 툭 내뱉고 간 말을. 한 번 더 시작. 툭 내뱉고 간 말을. 자, 한 박자 쉬고 내가 어찌 알겠소. 한 번 더 시작. 내가 어찌 알겠소. 그 모르겠소 테스요. 시작. 모르겠소 테스요. 자, 일 절 여기까지입니다. 자, 한번 불러봅니다. 너 자신을 알라며부터. 아, 너 자신을 알라면 둘, 하나. 너 자신을 알라면 자, 에이, 퉁내뱉고 간 말을. 한 박자. 후, 내가 어찌 알겠소. 에이, 후, 모르겠소 테스요. 잘하십니다. 둘, 셋, 넷. 자, 이 절 갑니다. 울아버지 산소에. 둘, 셋, 넷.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한 박자. 쿵 들고 가도 수줍어. 둘, 셋. 샛노랗게 웃는다. 둘, 쿵 그저 피는 꽃들이. 둘, 하나. 예쁘기는 하여도. 둘, 하나. 자주 오지 못하는. 둘, 하나. 날 꾸짖는 것만 같아. 자, 여기서 샛노랗게 웃는다. 들국화도 피어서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만 하여도, 자, 날 꾸짖는 것만 같다. 자, 테스형 아버지가. 자, 그리고 한번 했어요. 아, 테스형 불렀어. 먼저 가본 저 세상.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그리고 소크라테스한테 물어봤어요. 한 번 더. 둘, 하나, 둘, 그 먼저 가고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요. 자, 여기서 감정을 실으려면 어, 어떤가요, 테스요. 자, 이렇게 부르, 정확히 불러도 되지만 감정을 실어서 불러는, 자, 이거 어떠냐 저떠냐, 천국 가보니까 어떠냐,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거야. 어떤가요, 테스요. 자, 어떤을 어떤가요, 테스요. 자, 그러면 또 감정이 막 이렇게 솟아나는 것 같죠? 자, 한번 해볼까요? 저 세상. 자, 감정 넣어서 어떤가요, 테스요. 둘, 하나. 가보니까 천국은 둘, 하나. 있던가요, 테스요. 자, 불러봅니다. 둘, 아, 테스요. 아, 테스요. 한 번 더. 아, 테스요. 둘, 셋. 아, 테스요. 하나, 둘, 셋. 아, 테스요. 자, 한 번 더. 둘, 아, 테스요. 하나, 둘, 셋. 아, 테스요. 하나, 둘, 셋. 아, 테스요. 둘, 셋. 아, 테스요. 박수.